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
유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앙리형몰디언니의 앙리형입니다. 지금 제가 어 이게 오늘이 아니고 한 이틀 전에 뜬 기사인데 인제 봤네요. 호요버스로 요번에 그러니까 호요버스로 어 이름이 바뀌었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미호요보다는 호요버스가 좀 더 영어권 애들이 부르기 편한 이름이긴 한데 이름을 왜 바꿨는지 솔직히 난 메타버스 메타버스 그래서 그쪽으로 가는 건가 싶긴 했는데 진짜 간다고 기사가 뜬 것 같은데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미호요는 십사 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비전 브랜드 호요버스 출시를 발표했다. 이날 발표 이후 미호요 공식 홈페이지명, 주소, 통합 계정 이름, 그리고 새로 공개된 원신 신규 캐릭 야에미코 플레이 영상 속 롱, 로고 모두 호요버스라는 이름으로 변경했다. 호요버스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번 신규 브랜드는 메타버스에 중점을 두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호요버스는 공식 성명을 통해 원신, 붕괴, 미해결 사건부 등 다양한 게임을 선보이는 동시에 가상 캐릭터 루미노바와 이를 활용한 노바 데스크, 애니메이션, 만화, 라이트 노벨, 음악 등 다양한 분야로 기술을 개발, 전문 영역을 확장해왔다고 밝혔다. 아울러 호요버스의 출시로 전세계 사용자에게 몰입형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하겠다는 의지도 내비쳤다. 호요버스 공동 창립자 겸 씨이오 차이 하오위 역시 장기적인 기술 개발에 집중, 에이아이 클라우드 컴퓨팅, 지금 클라우드 컴퓨팅은 하려고 하고 있죠. 어, 파이프라인 구축 등 끊임없는 혁신과 콘텐츠 생산을 예고했다. 또한 어, 서울을 비롯해 도쿄, 로제, 로스앤젤레스, 몬트리올, 도쿄 등에 있는 오피스의 컨텐츠 제작과 기불, 기술 개발, 퍼블리싱 업무를 더욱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다. 미호요 코리아가 커진다는 건가? 어, 앞서 설명했듯이 미호의 브랜드명은 호요버, 미호버스로 변경됨. 아니, 틀렸잖아. 미호요가 미호버스는 이상하잖아요. 호요버스라니까요. 왜 오타가 났어? 변경되면 중국 내에서는 기존 명칭인 미호요가 그대로 쓰일 예정이다. 뭐 중국에서는 또 미호요로 쓴다고. 한편 Tech Otaku Save the World라는 캐치프레이즈에서 알 수 있듯이 서브컬처 영역 구축과 오리지널 아이피 기반으로 게임을 다수 선보여왔다. 야, 진짜 근데 호요버스 진짜로 메타버스를 노리는 건가? 페이스북이 메타로 바뀐 것보다 미호요가 호요버스로 바꾼 게 훨씬 더 현실성이 있어 보이긴 한다. 그지? 솔직히 말해서 얘네들은 아이피가 있잖아. 메타버스도 솔직히 말해서 그거 뭐 출근도 메타버스에서 하고 뭐 또 메타버스에서 하고 메타버스에서 내 캐릭터 구찌도 사주고 막 그런다던데 실제 구찌 돈을 주고 그건 좀 현실성 없고 사실 차라리 이런 게임 아이피를 건드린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메타버스를 한다 그러면 그거는 조금 차라리 좀 더 현실성이 있지. 뭐 어찌됐건 호요버스로 이름을 바꾼 이유가 이거네요. 안 돼. 그거 그 너무 슬퍼. 나니? 호요버스라고? 아, 호요버스 접속하자. 딱 해가지고 이제 어 캐릭터 뽑기야. 아, 케이야. 어, 안돼 안돼. 케이야가 나왔어. 잠깐만 다시 뽑아. 아, 토마야. 어, 살려주세요. 어, 난 안 될 거야. 뭐 하여튼 이름을 바꾼 이유가 그렇다는데 재밌네요. 원신 많은 걸 시도하는 거 보기 좋습니다. 캐릭터 하나만 보고 하는 게임이잖아요. 그쵸? 지금까지 앙리형 몰디언니의 앙리형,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